이 영상은 상가임대차계약서 작성법 제2편으로서 지난 제1편에서 연속되는 내용입니다. 제2편에서는 제1편에서 다 설명하지 못한 계약 내용 일부하고 특약사항, 당사자의 표시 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보증금의 잔금을 지급하고 상가를 인도받게 되면 즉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해야 하는데요. 상가 인도 그리고 사업자 등록 신청 이 두 가지 요건을 갖춰야지 대항력이 발생하고 상가임대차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 서울시는 9억 원인데요. 이 금액을 초과하면 세무서에서 확정일자를 부여받지 못해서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이에 따라서 상가가 경매에 넘어가면 임차인은 보증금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따라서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을 초과할 때는 임대인과 협의해서 전세권이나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것을 검토할 필요가 있고요. 임차물의 등기부 등본에 근저당권, 가압류 등이 여러 건 설정되어 있다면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보다 선순위인 국세 체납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임차인은 미납 국세 등 열람 신청서에 임대인의 서명을 받아서 임차 건물 관할 세무서에 신분증 사본을 첨부해서 접수하면 국세 미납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해당 점포의 상가 건물에 다수 임차인이 있다면 현재 영업 중인 다른 임차인의 확정일자도 확인해야 합니다. 미납 국세 확인과 마찬가지로 임대차 정보 제공 요청서를 작성해서 세무서에 제출하면 됩니다. 계약 내용 중 특약사항은 해당 계약에 필요한 특별한 사항을 당사자가 별도로 합의해서 작성한 내용입니다. 제가 현업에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면서 자주 사용했던 특약사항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부동문자로 된 계약 내용까지 정독하고 계약을 체결한다 라는 조항은 당사자들이 이 계약서를 잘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과정인데요. 간혹 임대인이 단독으로 준비한 계약서로 계약을 체결하면 내용을 정독하고 임차인에게 불리한 내용이 없는지 꼭 확인해야 하고요. 많은 임차인들은 공인중개사가 본인에게 특별한 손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공정하게 중개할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데요. 그래서 임차인들은 공인중개사 설명 중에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도 그냥 넘어가는 경향이 다분히 있고요. 따라서 이에 따라서 당사자가 계약서의 본문 내용을 명확하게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이해 못한 사항은 질문하고 설명을 들을 수 있도록 이 문구를 넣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공인중개사가 본인의 설명 의무를 다 했음을 확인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
채권 최고액 12억 원이 있는 상태에서 계약을 체결한다 라는 조항은 등기부 등본상의 선순위 권리 내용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계약 체결 시 은행 대출 등과 관련한 근저당권은 등기부 등본상에서 볼 수 있지만 한 번 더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시중은행은 보통 대출금 대비 120% 정도로 근저당권을 설정하기 때문에 채권 최고액이 12억 원이라면 대출원금은 약 10억 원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본건물 임차인은 6명이고 보증금 합계는 3억 원이다 라고 선순위 임차인의 내용을 명확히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동산이 경매에 넘어가면 선순위 권리에 따라서 임차인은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손해볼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 임대인이 현 임차인의 현황을 거짓으로 말했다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도 있고요. 계약금 상당액을 손해배상금, 즉 위약금으로 본다라는 취지의 조항도 매우 중요합니다. 법무부에서 만든 상가건물 임대차 표준계약서 및 일반적인 임대차 계약서 위약에 따른 손해배상 조항을 살펴보면 당사자가 계약을 불이행할 때 손해가 발생한 만큼만 청구할 수 있도록 해서 다툼의 여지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임대인이 계약금 1,000만 원을 받은 상태에서 임대인이 계약을 이행하지 않아서 해약하게 되면 임차인은 지급한 돈 1천만 원 하고 이자 등 임차인이 실제 손해본 금액만 청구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때 특약으로 계약금 상당액을 손해배상금, 즉 위약금으로 본다 라고 특약이 있다면 임차인은 지급한 돈 1천만 원과 함께 위약금 1천만 원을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임차인이 계약을 불이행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위의 특약이 없는 상태에서 임차인이 계약금 1천만 원을 지급하고 계약을 이행하지 않아서 임대차 계약이 해약된다면 임대인은 이자 등 그동안 손해본 금액만을 청구할 수 있고 받은 돈 1천만 원은 임차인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하지만 위약금 특약이 있다면 임대인은 받은 돈 1천만 원이 위약금이기 때문에 임차인에게 한 푼도 돌려줄 필요가 없고요. 참고로 화면에 보이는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 만든 임대차 계약서 제7조와 같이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본다라는 내용을 부동의 문자로 인쇄했다면 특약사항에 별도로 또 기재할 필요는 없고요.
마지막으로 당사자 표시에는 임대인과 임차인 인적사항을 기재하고 양 당사자는 서명하거나 날인하면 되고요. 다만 이 거래를 중개한 공인중개사는, 계약공인중개사는 서명하고 그리고 날인도 해야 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상가임대차 계약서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계약서 여러 조항에 대한 구체적인 법 해석 및 판례 등은 다른 영상에서 설명하고 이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